아, 노랑 땅나리가 개화했어요. 얘는 이 년생이에요. 작년에 씨 파종에서 어, 발화된 건데, 아, 좀 실망스럽네. 얘가 변종을 한 거거든요. 노랑 땅나리의 변종. 그러니까 요 잎에 빨간 줄이 들어간 아이들을 한 건데 얘는 줄이 안 들어갔어요. 음. 근데 나머지 한 남은 것들 내년에 이제 개화해보면 알겠죠. 어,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. 어, 얘도 이제 노랑 땅나리 변종인데 아직 개화 안 했어요. 어, 얘는 졌네 벌써. 언제 핀 거야 이거? 어, 좀 안타깝습니다. 노랑 땅나리 변종인데 얘는 그냥 노랑 땅나리로 나왔어요. 줄이 있나? 살짝 좀 틀린 것 같기도 한데 안 들어갔어, 빨간 줄이. 아, 아쉽습니다. 자, 노랑 땅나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